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두 점 A 0,6, A 0,6, B 18,0과 제1, 4, 4분면 위의 점 C A, B가 AC는 BC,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고, 무게중심을 G 됐죠, 그죠? 무게중심을 G라 하자. 그리고 ACBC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각각 PQ, 1대 3, 1대 3, PQ. 자, 같이 B가 똑같으니까, 자, 이렇게 꺾게 되면, AB를 꺾게 되면은, 단조로 이 두 개는 평행하게 되고, 무게중심을 이렇게, 무게중심이니까, 자, 이 길이도 똑같죠, 그죠? 그리고 수직이네. 수직이고, 이 길이도 똑같고, 지금 이렇게 되네. 그럼 이 좌표, 뭐, 여기를 H라 할까? 여기도 좌표 볼 수 있죠? 0하고 18이니까, 중점이니까, 9, 6하고 0, 2로 나누면 9,3이 되네. 그, 저, 무게중심 저게, 표시됐으니까 이게 B는 2대 1이다, 그죠? 이제 그리고 이 1대 3이니까 이것도 1대 3이니까, 아, 이것도 유지되겠네. 이것도 3대 1이 되네. 그죠? 3대 1이 되고, 1이 되면은, CG 길이하고 GH 길이가 똑같네. 같다, 그죠? 이렇게 같아진다, 자동적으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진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네. 이렇게 좀 모두 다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AB의 기울기. AB의 기울기는 18분의 0에서 6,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CH, 그러면 이것으로 인해서 CH 기울기를 알게 된다. 그죠? CH 기울기는 3이 된다. 곱해하고 수직으로 만나니까 3이 되겠죠. 그죠? 이 기울기가 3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A, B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길이가 다 주어진 게 있어. 자, 요걸 좀 이용해야 되겠죠. 좌표를 구하기 전에 CG의 길이가 루트 10이래. CG의 길이가 루트 10이면 GH 길이도 루트 10 이렇게 되네. 제곱. 그러면 전체 요거 CH 길이는 2 루트 10이 되죠. 그래서 자, 이 길이가 그러면 2 루트 10이 됩니다. 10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기울기 아까 그 3이랬잖아요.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이게 CH, 그다음에 여기 H라, 그리고 C라, 이 기울기가 3입니다. 3이란 뜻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 게 1 갈 때 3 같다는 소리잖아요. 맞습니까? 1 갈 때 3 같다는 소리잖아, 이게. C. 그럼 좌표로 이렇게 이걸 통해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하고 3, 1이 같다면은 원래는 이게 B로 따진다면 이게 1제곱 더하기 3제곱에 루트 10이 돼야 되는데 지금 뭐죠? CH 2루트 10이죠. 2루트 10이니까 이 두 배를 하게 되면 요거는 2가 되고 6이 되고 2가고 6이가 되네. 그럼 지금 H 좌표가 지금 9,3이니까 9에서 이만큼 갔으니까 이 X 좌표는 11이 되겠네. 그죠? 2 증가했으니까. 9 더하기 2는 11. 됐습니까? 요런 식으로 하자 이거지. 여기다 그려보면은 1이 가고 이렇게 갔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됐죠? 그럼 여기가 11 되고, 즉 여기는 11,1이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이 좌표가 자, 이게 이제 Y 좌표가 당연히 이제 자, X 좌표 이제 다시 한번 더 쫙 표시를 표현해 주면 여기가 11이 되고 이게 3이 있을 거잖아. 그리고 얼마큼 올라갑니까? 6 올라가지, 그죠? 6 올라가면은 이막 6이 올라가니까 3에서 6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3에서 6 올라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9가 되겠죠? 9가 딱 됩니다.
됐죠? 6 올라가니까 6만큼 올라가니까. 그래서 11,9라고 바로 B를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9,3인데, 자, 이 원칙이었고 이게 뭐로 바뀌었어요? 이만큼 가고 6 올라가는 걸 바뀌니까 9에서 이만큼 간 거는 11 맞죠? 같죠? 그 다음에 여기서 3인데, 그죠? Y좌표가 3인데 6 올라갔어요. 쭉 6 올라갔어. 그럼 3에서 6 됐으니까 9가 되는 거지. 그러므로 A, B가 11,9가 된 거야. 11,9니까 A 플러스 B랬으니까 11 더하기 9는 20이 되어서 4번이 됩니다.